어쨌든 향수가 왔는데
커피 향기에 왠지 기분 좋은 꿈을 꾸듯 하루 시작해.
이게 남자 거고 이게 여자 거야.
번뜩 나본 가득 설레어오는
향수인데 약간 섬유 탈취제 같은 거야.
아침을
근데 이게 여자 거니까 일단 여자 거를 먼저 뜯어보도록 할게요.
깨워주는 너의 그 짧은 메시지, 모히또보다 더 상큼한 떨림, 레몬보다 더 쏘는 이 짜릿한
이게 향이 그거래요. 약간 샤워하고 난 후에 여자 냄새를 남자들이 좋아한다 그래가지고 그거를 약간 그 엑스 넬 거기 브랜드랑 비슷한 향을 약간 낸 거래, 연구해서 낸 거래요. 거기랑 약간 비슷하게. 근데 샤워하고 난 후에 그런 냄새가 나는 건데 섬유 탈취제 같은 냄새, 아니 섬유 탈취제 같은 냄새래. 섬유 탈취제 같은 용인 향수라는 거야. 그래서 약간 이런 식으로 나온 것 같아. 용기가 약간 몸에다가 뿌릴게. 뭐 왼쪽에만 여자 향 뿌릴게요. 오, 진짜야. 약간 샴푸! 여자들 머리 샴푸하고 나서의 그 목, 머리, 그 알지? 약간 남자들은 알 거야. 약간 그 뭔지 알지? 약간 그 여자들 샤, 샤워하고 나온 냄새 있잖아. 약간 딱 그런 냄새인데? 딱 남자들이 좋아하게 만들었네. 딱 다음 거. 남자 거를 한번 열어볼게요. 남자 게 난 좀 궁금해. 내가 여자니까 남자, 남자 향 중에 어떤 게, 어떤 게 있을까? 근데 이 향이 여자들이 좋아하는 향들을 조사해서 만든 거래. 선물해도 무난하냐고. 어, 괜찮은 것 같은데? 약간 그렇게 비쌀 것 같진 않은데? 음, 남자 거. 근데 딱 블랙이야. 나 남자 거 같지 않아? 블랙이면? 어? 어, 되게 좋은데? 어? 되게 깔끔한데? 딱 여자들이 좋아하는 냄새야. 약간 그렇게 막 부담스럽지 않은, 약간 부담스럽지는 않은데 약간 뭐라 그래야 되지? 약간 그 되게 여자들이 좋아할 만한 약간 깔끔한 스킨 냄새는 또 아닌데? 약간 그 있어. 남자들이 너무 부담스러운 향들을 많이 쓰잖아. 되게 센 냄새 있잖아. 향수 엄청 센 거, 스킨 같은 냄새. 그런 게 아니라 약간 조금 은은해. 되게 은은한 냄새인데? 되게 좋다.
되게 좋은데? 이거는 약간 집 앞에 나갈 때 한 번씩 뿌리고 나가면 괜찮을 것 같아. 남자가 있으면 뿌리고 나간 남자가 없어가지고. 하튼간. 이거는 남자, 이거는 내가 봤을 때는 그건 것 같아. 담배 피시는 분들이나 약간 술 먹고 이럴 때 약간 뿌리고 들어가면 딱 좋을 것 같은 그런 것 같은데? 섬유 탈취제용이니까 약간 내가 봤을 때는 옷에 뿌리는 용인 것 같아. 약간 내 몸에 뿌리는 것보다 이 옷 같은 데에다 뿌리는 게 좀 좋은 거. 냄새 없애고 약간 좋은 냄새 나게 하는? 약간 그런, 이름이 젠틀맨이야. 젠틀맨이고 이거는 애프터 샤워야. 이름도 그렇게 돼 있어. 이름이 딱 그렇게 돼 있어. 이거는 젠틀맨. 이거는 애프터 샤워. 어디 거예요? 이게 어디 거냐면은 퍼퓸. 아이퍼퓸. 아이퍼퓸이라는 데예요. 아이퍼퓸. 괜찮은데? 아이퍼퓸이라 돼 있는데 안 보이지? 아이퍼퓸. 이렇게 돼 있어요. 어, 아이퍼퓸. 어, 되게 좋다. 딱 냄새 맡아. 남자. 남자향. 딱 여자향 이렇게 나눠진다. 근데 이렇게 커플인 것 같아. 향이. 약간 향이 둘이 잘 어울리네. 응. 나도 이렇게 냄새를 같이 맡고 싶은데 난 이쪽만 맡을 것 같은데.
사랑이 오네.
되게 좋다.
예뻐서 사랑에
여자친구한테 선물해줘야겠다. 너 여자친구 없잖아.
빠진 걸까?
그냥 넌 네 거나 사. 난 내 거만 살 테니까.
사랑에 빠져서 예뻐진 걸까?
딱 여기까지 해서 보내주면 되겠다.